지난 명절 때 고향 가시는 귀성길 막힘없이 잘 다녀오셨나요? 명절만 되면 스트레스 받으시죠? 특히 고향이 먼 분들. 막히는 고속도로에서 몇 시간씩 갇혀 계시고 겨우 도착하면 쉴 틈도 없이 일만 하고 남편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운전만으로도 지치는데 옆에서 배우자분 불편해하시는 거 보면 정말 마음이 무겁죠. 뒷자리에선 아이들이 언제 도착해요? 배고파요. 보채고. 근데 여러분, 이 힘든 명절 귀성길을 행복한 가족여행으로 바꿀 수 있다면 어떠세요? 오늘은 제가 지난 몇 년간 실천해온 명절 행복여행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제 고향은 전라남도입니다. 서울에서 평소에는 3시간 반이면 가는데 명절 때는 최악의 경우 11시간 넘게 걸린 적도 있어요. 11시간이요. 새벽 4시에 출발해서 오후 3시에 도착하는데 도착하면 이미 온 가족이 녹초가 돼 있죠. 아내는 그 상태로 바로 부엌으로 직행해야 하고 저는 운전으로 허리가 끊어질 것 같고 아이들은 차에서 지쳐서 짜증만 내고 이게 명절이 맞나 싶더라고요. 가족들과 행복하게 보내려고 가는 건데 가는 길부터 전쟁이잖아요. 그래서 생각을 완전히 바꿔먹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명절 연휴 전날을 과감하게 휴가 내서 고향 가는 길 자체를 여행 코스로 만드는 거예요. 어차피 연휴잖아요. 하루 더 쓰는 게 뭐가 대수겠어요. 그 대신 우리 가족 모두가 행복한 추억을 만들 수 있다면 그게 훨씬 가치 있는 투자 아니겠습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첫 번째, 명절 연휴 시작일을 피해서 전날 출발한다. 두 번째, 고향 가는 길목에 있는 관광지를 사전에 리서치한다. 세 번째, 1박을 하면서 여유롭게 이동한다. 이렇게 하면 교통체증도 피하고 가족여행도 즐기고 일석이조죠. 그럼 제가 실제로 다녀온 여행들을 소개해드릴게요. 2년 전 추석 때였어요. 저희는 경주를 가보기로 했습니다. 연휴 전날 아침 5시에 출발했어요. 여보, 오늘은 경주 관광이야. 신라 역사 배우러 가는 거야. 이렇게 말하니까 아내 표정이 확 달라지더라고요. 서울에서 내려가다가 8시 반쯤 되니까 안동 근처더라고요. 여기서 안동 하회마을이 가까운데 바로 고속도로 빠져나와서 하회마을로 직행했습니다. 와, 진짜 좋더라고요. 전통 가옥들 구경하고 아이들한테 우리 전통 문화 설명해주고 애들도 신기해하고 엄청 좋아했어요. 점심은 당연히 안동찜닭이죠. 맛집 검색해서 갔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여행의 절반은 맛있는 음식이잖아요. 그리고 경주로 이동해서 숙소 체크인하고 저녁에는 시티투어로 야경 구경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불국사 가서 웅장한 석가탑 보고, 첨성대 가서 신라과학기술 감탄하고, 국립경주박물관에서 금관 보면서 아이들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 거 보니까 아, 이게 진짜 의미 있는 시간이구나 싶더라고요. 경주빵도 한 박스 사고 황남빵도 사서 차에 가득 싣고 경주에서 고향으로 향했어요. 가다가 표지판에 해인사 이정표가 보이는 거예요. 여보, 팔만대장경, 해인사 가자. 또 빠져나왔습니다. 해인사 팔만대장경. 이건 진짜 꼭 가보셔야 해요. 장경판전 들어가는 순간 그 기운이 확 느껴져요. 8만 장이 넘는 경판들이 쭉 정리되어 있는데 그 웅장함이란. 와 소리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아이들한테도 설명해줬죠. 이게 800년 전에 만들어진 거야. 컴퓨터도 없던 시대에 이렇게 정교하게. 애들도 신기해하면서 집중해서 보더라고요. 그렇게 해인사까지 둘러보고 고향에 도착하니까 명절 전날 저녁이었어요. 교통체증 없이 여유롭게 도착한 거죠. 이렇게 시작하고 나니까 매 명절마다 다른 곳을 가게 되더라고요. 공주, 부여 가서 백제 역사 공부하고, 전주 한옥마을에서 비빔밥 먹고 한복 입어보고, 순천만에서 갈대밭 산책하고, 여수 밤바다 구경하고, 보성 녹차밭에서 초록 물결 보고, 담양 죽녹원에서 대나무 숲길 걷고, 지난 몇 년간 충청도, 전라도는 거의 다 돌아본 것 같아요. 태안 안면도에서는 해수욕도 했고, 임실 치즈마을에서는 치즈 만들기 체험도 했고, 낙안읍성에서는 전통 민속마을 구경하고, 아, 선운사랑 백양사는 단풍 시즌에 가니까 정말 환상이더라고요. 이제는 어디를 갈까 고민하는 게 더 즐거워요. 다음 명절엔 어디 갈까? 가족회의 하는 것도 하나의 재미가 됐어요. 이렇게 명절 여행을 다니면서 느낀 점들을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교통 스트레스가 확 줄어요. 전날 출발하면 길이 막히지 않아요. 운전도 훨씬 편하고 가는 길 자체가 즐거워져요. 두 번째, 배우자분들이 훨씬 긍정적으로 바뀌어요. 우리 마눌님도 이제는 명절에 시댁 간다가 아니라 명절에 여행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표정부터가 달라요. 세 번째, 아이들한테 최고의 교육이에요. 책으로만 보던 역사 유적을 직접 보면서 배우잖아요. 이게 진짜 살아있는 교육이에요. 애들이 학교 가서 자랑도 하고 역사 공부에도 흥미를 갖게 되더라고요. 네 번째, 가족 추억이 쌓여요. 엄마, 아빠 기억나? 우리 경주 갔을 때 이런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다섯 번째, 별도로 휴가 안 내도 돼요. 어차피 명절 연휴잖아요. 거기에 하루만 더 보태면 제대로 된 가족여행이 되는 거예요.
따로 휴가철에 계획 안 짜도 되니까 오히려 경제적이에요. 물론 숙박비나 식비가 더 들긴 해요. 그런데 가족의 행복이랑 바꿀 수 있는 게 어디 있어요? 돈은 좀 쓰더라도 마음은 훨씬 편해요. 제가 몇 년 해보면서 터득한 팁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미리 계획 세우기. 명절 한 달 전부터 경로상 어떤 관광지가 있는지 검색해보세요. 네이버 지도에서 경로 찾기 하면 중간에 뭐가 있는지 나와요. 둘째, 숙소는 미리 예약. 명절 시즌에는 숙소가 금방 차요. 최소 2주 전에는 예약하셔야 해요. 가능하면 한옥 체험이나 특색 있는 곳으로 잡으면 아이들이 더 좋아해요. 셋째, 맛집 리서치는 필수. 블로그나 유튜브에서 지역 맛집 찾아보세요. 여행의 만족도는 음식이 50%예요. 진짜로. 넷째, 여유 있게 일정 짜기. 너무 빡빡하게 잡지 마세요. 이동 시간 여유 있게 두고 중간중간 쉴 시간도 확보하세요. 자, 여러분. 다음 돌아오는 명절에는 한번 시도해 보시는 거 어때요? 처음엔 괜히 귀찮은 거 아냐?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장담하는데 한 번만 해보시면 다음부터는 계속하고 싶으실 거예요. 힘들고 스트레스 받는 명절 귀성길을 행복하고 즐거운 가족여행으로 바꿔보세요. 여러분의 명절이 정말로 명절다워질 거예요. 결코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명절 여행 팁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